부정선거 때문에 진 것이 아닌데 부정선거 탓만 하고 있었으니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지도 못하고 이리저리 방황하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바닥으로 가고 있었죠. 예, 안녕하세요. 이승현입니다. 보수 진영에서 부정선거에 대한 이슈가 뜨겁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부정선거 때문에 졌다고 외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말로 사실일까요? 선관위가 선거를 부실하게 관리한 것은 백 퍼센트 사실입니다. 부패한 선관위의 선거 시스템을 재점검하고 문제점을 찾아내 보완해야 하겠죠. 특히 사전투표는 여러 문제점이 발생한 만큼 대안도 마련해야 합니다. 그러나 선관위의 부실관리와 부정선거 때문에 보수가 패배했다는 건 변명에 불과합니다. 선거에 졌다는 게 뭡니까? 국민에게 인정받지 못한 것이죠. 그럼 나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과 성찰을 통해 국민에게 다시 인정받으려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천사 년 한나라당은 노무현 대통령 탄핵의 후폭풍을 맞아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이때 구원투수로 등장한 것이 박근혜였죠. 박근혜 대표는 천막당사로 이사하며 반성과 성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진정성을 국민을 감동시켰고 십칠 대 총선에서 백이십일 석을 확보하는 쾌거를 이뤄냈죠. 만약 한나라당이 반성하지 않고 남 탓을 했다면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에서 새누리당의 압승이 예상되었지만 진박타령하며 교만을 떨었고 결국 국민에게 심판을 받아 겨우 백이십이 석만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십팔 대와 십구 대 총선에선 과반수 넘게 획득했는데 이십 대 총선 이후부터 개헌저지선만 확보했을 뿐이죠. 이제 보수 진영에 상당히 뼈아픈 얘기를 하겠습니다. 불편한 진실이 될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제이티비씨의 태블릿 피씨 보도 후 다음 날인 이십오일에 박근혜 대통령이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그로부터 탄핵 정국에 돌입하게 되었고 십일월 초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 중 팔십사 퍼센트가 박근혜 대통령을 부정하게 됩니다. 십이월 초에는 칠십오 퍼센트의 국민이 탄핵에 찬성했습니다. 이런 결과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박근혜 대통령은 오십일 점 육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 당선되었습니다. 박근혜를 지지했던 보수 진영 사람들마저도 탄핵에 찬성했던 것이죠. 그만큼 민심이 이반되었다는 것입니다. 태극기 집회에는 저 역시 참석해 탄핵 반대를 외쳤습니다. 그러나 헌재에서 탄핵에 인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선 정국에 돌입했고 문재인 정권이 탄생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지지율을 보면 중도 세력은 탄핵에 찬성했고 보수 진영에서도 민심이 떠났으며 대선에서도 패배했습니다. 이런 결과에 대해서는 반성하고 성찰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탄핵 후 첫 당대표였던 홍준표는 탄핵 백서를 만들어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했지만 그러지 않았죠. 보수 진영 사람들은 매주 광화문에 모여 태극기 집회를 하면서 탄핵 반대를 외쳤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끔찍하더군요. 앞으로 선거 치를 때마다 패배할 것이 뻔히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봅시다. 자유한국당은 대패했습니다. 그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탄핵과 대선에서 국민에게 심판받은 정당이 반성하지 않았으니 민심이 회복될 수 있었을까요? 홍준표 대표는 류석춘 교수를 이용해 박근혜를 출당시키는 쇼를 벌였죠.
당원들과 보수진영 사람들에게 욕을 먹더라도 박근혜의 잘못에 대해 진정성 있게 반성했어야 했는데 국민에게 단 일도 감동을 줄 수 없는 이벤트만 벌였죠. 이천사 년 박근혜 대표의 천막 당사의 교훈을 잊은 듯합니다. 홍준표 대표는 본인이 잘못해서 지방선거에 패배했는데 문재인의 위장평화 때문에 졌다며 변명합니다. 위장평화쇼가 아니라도 문재인은 취임 후부터 굉장히 높은 지지율을 받아왔습니다. 남북 정상회담이 없었어도 지방선거는 패배했겠죠. 저는 홍준표에게 굉장히 실망했습니다. 탄핵의 늪에서 벗어나야 할 절호의 찬스에서 헛발질만 하다 망해버린 것이죠. 홍준표는 물러났고 그 후에 비대위원장과 당대표 등 여러 사람이 나섰지만 민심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탄핵에 대한 여파가 굉장히 컸기 때문인데 보수 진영은 광화문에서 탄핵 반대, 박근혜 대통령 복귀라는 소리를 외치며 보수 진영은 갈라파고스화했고 보수 정당은 어느 누구도 책임지지 않고 반성도 하지 않았으니 국민이 얼마나 한심하게 봤을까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이 다가왔습니다. 역시나 패배했습니다. 당연한 패배입니다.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당시 당대표는 황교안이었습니다. 저는 황교안을 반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박근혜 정권의 이인자였던 사람이 당대표가 된다면 국민이 인정하겠나였죠. 황교안은 패배의 책임을 지고 물러났는데 그 후엔 부정선거 타령을 합니다. 그리고 보수진영에선 민경욱을 중심으로 부정선거가 이슈화되었습니다. 이길 수 있는 선거였는데 부정선거 때문에 졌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한숨밖에 안 나오더군요. 당연히 져야 할 싸움에서 졌을 뿐인데 또 남 탓을 하고 있으니 다음 선거에서도 백 퍼센트 패배하겠다는 생각이 든 것이죠. 부정선거 때문에 선거에 졌다는 믿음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선거에 진 것은 이유가 있죠. 부정선거 때문이 아닙니다. 원인을 찾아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남 탓을 하면 다음 선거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시간은 지나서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있었고 국민의힘은 기적적으로 승리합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는 대선과 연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선거였습니다. 당시 민주당이 패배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박원순과 오거돈의 성추행 사건으로 민심이 떠났고 조국 사태로 국민이 분노했으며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삽질로 서울 시민들의 민심이 이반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세훈의 역할도 컸습니다. 비록 오세훈은 잘못된 판단으로 서울시를 박원순에게 넘겨주었으나 십 년간 중앙무대에서 활동하지 않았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 덕분에 탄핵의 늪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고 전직 서울시장이란 경력도 인정을 받아 서울시민에게 선택을 받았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묻겠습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는 굉장히 중요했는데 민주당이 부정선거 왜 안 한 것입니까? 부정선거로 승리했다면 다음 대선도 유리했을 텐데 말이죠. 이천이십이 년 대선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그 당시 국민의힘 잠룡들은 누가 있었나요? 홍준표, 유승민, 원희룡입니다. 그 중에서 대선에 이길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탄핵받은 정당의 후보들이기 때문이죠.
탄핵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한 국민의힘 후보들은 이길 수 없는 구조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투수가 등장합니다. 위선자 조국을 수사하다 문재인 정권으로부터 탄압받은 윤석열 검찰총장이었죠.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탄핵에 책임이 없던 윤석열은 간신히 이재명을 이겼습니다. 여기에도 우여곡절이 많았죠. 특히 이재명은 민주당을 분열시킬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이낙연을 경선에서 이겼을 때 전후 환호했습니다. 이재명이가 훨씬 더 상대하기 쉬웠기 때문이죠. 조국 덕분에 기생충 박사, 서민교수 같은 분들이 민주당에서 넘어왔습니다. 이재명 덕분에 김경률 회계사 같은 분은 민주당과 멀어졌죠. 만약 이재명 대신 이낙연이가 대선에 나왔다면 결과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대선 결과에 대해 중요한 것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수 진영에선 윤석열 후보가 십 퍼센트 이상 차이로 이겨야 하는데 부정선거 때문에 간신히 이겼다고 합니다. 사실일까요? 출구조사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영 점 육 퍼센트 차이로 경합입니다. 선거 결과는 어떻죠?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이겼습니다. 출구조사가 굉장히 정확했다는 얘기이죠. 부정선거 주장하는 사람들은 출구조사까지 조작했다고 얘기하실 겁니까? 그런 음모론에 동의할 국민이 얼마나 될까요? 보수 진영이 또다시 갈라파고스화 되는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와 이천이십이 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은 간신히 승리하며 그렇게 탄핵의 늪은 점점 말라져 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국민의힘은 완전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저도 과반수를 희망했는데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온 것이죠. 왜 졌을까요? 졌다면 진 이유를 분석하고 반성부터 해야 다음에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수 진영은 또 똥볼을 차더군요. 부정선거 때문에 졌다고 합니다. 저는 나름대로 진 이유를 분석해봤습니다. 역시 당연히 질만 하더군요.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윤석열 정부의 홍보부서가 굉장히 미약했습니다. 이건 보수진영 정치인들 특징인데 홍보의 중요성을 아예 모릅니다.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중동에 있는 한국인을 군 수송기로 구조하면서 일본인 오십일 명도 구출해냅니다. 이건 진영을 떠나 굉장히 잘한 일이죠. 전 윤석열 대통령 페이스북 계정을 살펴봤지만 대통령실 홍보부서에서는 그 흔한 카드뉴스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만약 문재인 정권이었다면 어땠을까요? 국무회의에서 우리 국민을 구출하자고 결의했는데 문 대통령님께서는 사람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남는 자리가 있다면 일본이나 이웃 국가의 사람들도 태우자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아무도 그런 얘기를 생각하지 못했는데 대통령님의 결단으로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광고하지 않았을까요? 문재인이가 그런 아이디어를 제공했는지 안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청와대가 그렇게 얘기하고 홍보하면 국민은 믿어버리기 때문이죠.
군 수송기가 귀국할 때에는 탁현민의 기획하에 대통령이 직접 마중 나가는 모습을 전 언론에 노출시키며 성과를 극대화했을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아무것도 안 하더군요. 홍보 기획에 전문성도 없는 사람들을 홍보수석에 임명했으니 당연한 결과였겠죠. 보수 진영이 탁현민에 대해 비판만 했었지 그는 홍보에 대해서는 탁월한 전문가입니다. 탁현민 같은 사람이 윤석열 정부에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박원순이가 서울시장에 당선되고 나서 뉴미디어 신원을 확충하고 강화했던 이유를 생각해보세요. 좌파들은 이런 거 정말 잘합니다. 에스엔에스 활동을 강화하면서 서울시 공무원들에게 에스엔에스 계정 하나씩 가지라고 했습니다. 진급하고 싶은 공무원들은 시장 눈치 보면서 에스엔에스 활동 열심히 했겠죠. 어떤 내용일까요? 당연히 박원순 찬양하는 글들만 썼을 겁니다. 얘기가 옆으로 샜는데 보수 진영 정치인들은 홍보의 중요성을 알아야 합니다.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 매번 선동에 당하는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윤석열 정부는 홍보 자체가 아예 없다시피 했고 그래서 많은 성과도 있었지만 국민에게 전파가 안 되었던 것이죠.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을 사면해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출마하게 한 것도 국민에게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해병대 병사 순직 사건이 터지면서 민심이 크게 흔들렸고 이종섭 국방장관을 호주 대사로 임명하면서 불필요한 논란을 낳고 황상무 시민사회 수석이 교만에 빠져 말실수를 했는데 대응이 늦어져 국민에게 공분을 샀고 김건희 여사 리스크 등 여러 악재 속에서 총선을 치렀으니 패배하는 게 당연한 것이죠. 부정선거 때문에 진 것이 아닌데 부정선거 탓만 하고 있었으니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지도 못하고 이리저리 방황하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바닥으로 가고 있었죠. 그나마 십이 삼 비상계엄으로 인해 국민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면서 민주당의 입법 독재를 알게 되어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보수 진영에 있는 제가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건 욕만 먹고 조회수 안 나온다는 걸 잘 알지만 저는 이게 옳다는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결과에는 승복하고 패배에는 나 자신을 돌아보며 성찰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다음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는 신념을 말이죠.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저도 할 말은 많습니다. 타당한 증거도 있지만 음모론 수준에 불과한 억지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관위의 불시관리는 백 퍼센트 확실합니다. 그리고 채용 비리와 감사 거부 등 선관위는 도덕적으로도 타락했습니다. 반드시 심판받아야 하죠. 선관위의 잘못은 그들이 책임지면 됩니다. 선거에 패배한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답답한 마음에 이번 방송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